안녕하십니까. 어, 이공계 학생을 위한 창업 아이템의 구현입니다. 어, 삼 주차 창업 아이템에 대한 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창업 아이템, 어, 우리가 전 시간부터 일 주차, 이 주차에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창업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창업의 근본 토대가 됩니다. 즉, 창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무대가 되는 것이죠. 아, 이천십사 년 창업 포털 창업몰에서 창업을 하고 싶은 이유에 대한, 어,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어, 그래프가 조금 모양새가 이상하긴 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불투명한 미래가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아이디어의 사업화 삼십 점 오 퍼센트, 그 다음 많은 수입, 생계 유지, 이런 것들이 창업을 하고 싶은, 어, 기본 이유가 되겠습니다. 특히 좀 우울했던 결과가 불화, 불투명한 미래, 그리고 생계를 위해서 꼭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결국 오십오 퍼센트에, 거의 오십오 퍼센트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반 이상이 창업을 함에 있어서, 어, 부정적인 시각으로 출발한다는 것이, 아, 가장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가장 관심 있는 창업 분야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 첫 번째가 외식, 교육, 서비스, 인터넷, 유통업 등의 순으로, 어, 창업에 관심 있는 분야로 조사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이천십구 년 창업 기업 설태 조사를 중기부에서 진행했던 결과입니다. 아, 창업자의 분포는, 어, 여성과 남성의 큰 차이가 없었고요. 어, 연령으로는 사십 대와 오십 대가, 어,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였고 삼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삼십 대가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해당하였습니다. 다음은 자금의 원천입니다. 아, 요러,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창업 아이템이 있어요. 사업화하고 싶고 이거를 구현해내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비용이 들어가느냐? 대다수 구십사 점 오 퍼센트가 자기 자금으로 출발합니다. 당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은행이나 비은행의 대출, 이게 꽤 많고요. 개인 간의 차용, 여기서 보여지는 것처럼 자기 아이템에 대해서 대출을 받거나 개인 간의 차용을 하거나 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디펜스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기 자금, 이 부분도 어, 실은 여러분들 창업 아이템 자체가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다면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출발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굉장히 퍼센타일이 낮게 나타났는데요. 어, 정부 출연금 보조금, 정부 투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게 나타났거든요. 사실은 이런 것들을 더 늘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께 과제로 말씀드렸던 투자 심사 보고서를 만들어 보시면 내 아이템이 실제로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겠죠. 지난 시간 두 주, 이 주차에 설명드린 것처럼 나만 좋다고 내가 생각할 때 좋은 아이템이라고 해서 사업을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남들이 볼 때도 객관적으로 어, 좋은 아이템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 특히나 투자 심사자들이 봤을 때 괜찮다라고 판단하는, 즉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템이라면 여러분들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백그라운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한번 여러분의 아이템을 투자를 받는다라고 판단하고 심사 보고서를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자금 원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고민할 수 있고, 현재로서 이천십구 년에 나온 기업 조사로는 이렇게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이 자금의 원천을 바꿔나가야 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다음 기술 원천 및 자금 지출 요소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본인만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 아이템을 구성하는 경우가 팔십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그리고 기술 이전을 통한 경우가 약 구 퍼센트. 즉 결국 사업 아이디어 자체, 아이템은 본인이 갖고 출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는 검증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검증받을 수 있는 단계를 반드시 거치는 것이 어, 사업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꼭 그러한 기회를 가지셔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 자금의 지출 요소 가장 큰 것이 뭔가요? 인건비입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재료비. 어, 지금 가장 중요한 우리가 고정비라고 표현하는 것 중에 인건비, 임차료가 들어갑니다. 즉 공간을 빌렸을 때 사용하는 사용료죠. 임차료는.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차지한다? 반 가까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따라서 이 고정비를 어떻게 줄이느냐도 내가 갖고 있는 많지 않은 자금에서부터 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인건비와 임차료 등의 고정비를 줄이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도 여러분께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료비. 재료비는 사실은 어, 좋은 의미에서 자금 지출 요소죠. 재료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제품을 판매한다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우리가 맹점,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은 어, 둘째 시간에 아이템을 찾아낼 때 스캠퍼라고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만들어내는 제품 자체에서 어떤 것을 가볍게 할 수 있느냐, 어떤 요소를 제외하고도 그 성능을 발현할 수 있느냐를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즉, 쓸데없이 들어가는 재료비를 감소할 수 있는 그런 음, 아이디어가 되겠죠. 두 가지 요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고정비를 줄여야 한다. 재료비 중에서도 필요 없는 부분은 낮춰야 한다. 자, 요즘 뜨는 창업 아이템 베스트 오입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버 산업. 왜 실버 산업이 요즘 뜰까요? 이 주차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이 출산, 아이들이 태어나는, 즉 출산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출산율이 굉장히 낮아요. 그 이야기는 또 의료 수명, 사람의 수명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가죠? 고령사회, 고령화 사회를 지나서 고령사회가 되는 거죠. 즉, 나이가 많은 분들이 사회 전체 구성 요소에서 대다수를 차지하는 그런 사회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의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실버 산업에서 어떤 것들이 대표적으로 어, 활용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 노인분들은 음식을 드실 때 젊은 사람들처럼 소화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 소화 효소 등이나 또 운동량, 어, 또 장의 어떤 활동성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들이 먹는 그런 음식들을 동일한 양으로 섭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쪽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요? 고령인들이 드실 수 있는 식품 사업. 또 혼자 기동하기가 많이 어려우시죠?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대표적인 뭐 로봇 사업. 문제가 생겼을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나기 힘들고 문제가 생겼을 때 비상 알람을 전달하는 것. 혈압의 상황을 체크하는 것. 심장의 박동수 뛰는 것을 확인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실버 산업군 안에 속합니다. 굉장히 전망 있는 사업이라고 보이죠. 자, 두 번째, 일 인 가구 사업도 요즘 뜨는 창업 아이템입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 일 인 가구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즉, 결혼을 회피하는 경향이 많이 늘어났죠. 이분들을 위한 가구, 전통적으로 어, 세 명, 네 명, 다섯 명까지가 가구였던 그런 시대에서는, 시대에서 사용되었던 다양한 가구들, 어, 뭐 예를 들면 침대도 있을 수 있고요, 테이블도 있을 수 있고, 소파들도 있을 수 있죠. 이런 것들은 어디에 맞춰져 있을까요? 과거에 기본적으로 한 가구라고 생각하는 구성원의 숫자에 맞춰져 있습니다. 소파도 대개 삼 인 이상의 소파죠. 또 식탁도 마찬가지. 당연히 과거의 가구, 가구 구성원의 숫자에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요, 점점 일 인으로 가죠. 그러면 한 사람이 가구가 형, 형성이 되는데, 가족으로 형성이 되는데, 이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구들은 삼 인용, 사 인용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요. 본인이 혼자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따라서 일 인 가구 사업도 굉장히 뜨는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사업. 인테리어 사업은 어, 실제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우울한 음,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지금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가 없죠. 많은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 어떻게? 가, 가정 안에서 생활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시간들이 훨씬 더 늘어났죠. 과거에는 안에서 보는 것들이 적었는데, 그 시간 자체가 적었는데, 왜? 외부 활동을 많이 하니까. 레저 산업이라든가 해외 여행이라든가 국내 여행이라든가 이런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아웃도어 그런 사업들이 많이 흥했다면 지금은 계속 안에 존재해야 되거든요. 재택 근무도 늘어났죠. 외부로 나가지 못하게 하죠. 그러면 보이는 게 무엇일까요? 내 집 안에서 주변에 있는 내 집안의 가구들입니다. 내 집안의 등이고 내 집안의 커튼이고 문이고 화장실이고.
이것들을 계속 개선해 나려고 하는, 내 눈에 좋게 보여야 되고 내가 편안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자꾸 바꾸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우울한 결과물 중에 하나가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지 않아도 좋겠지만 그런 생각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반려동물 산업. 이 반려동물 사업도 앞에 실버 사업과 실버 산업과 일 인 가구 사업과 동일한 연장선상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을 돌봐주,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 어, 나중에는 두 분이 사셨다가 결국 혼자 사실 수밖에 없죠. 일 인 가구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동물은 어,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말은 할 수 없어도 정을 나눠야 되는 대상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정을 나눌, 나눌 수 있는 대상을 이제는 어, 부부 혹은 어, 내 가족, 내 자식들에서 느끼는 것보다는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가면 항상 반겨해, 반겨, 반가워해주고 반겨하는 동물에서 찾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려동물 산업도 지금 굉장히 뜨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친환경 산업. 친환경 산업 왜 그럴까요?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과거에는 요즘 여러분들 그 아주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습니다만 어, 한 이, 삼 년 전의 계란값과 지금 요즘 계란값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시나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계란값이 뛰었어요. 계란 삼십 개 한 판이 거의 만 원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제는 질 좋은 음식을 먹겠다는 거죠. 과거에 계란을 생산할 때는 밀집 사육을 했습니다. 닭 한 마리가 하루에 계란을 두 개, 이틀에 세 개까지도 나요. 어, 네 개, 다섯 개까지도 났습니다. 밀집 사육을 하고 안 좋은 공간에다가 사육을 해서 얻어낸 계란이 실제로 사람이 먹게 되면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판단이죠. 그래서 요즘엔 어떻게 하나요? 방목을 합니다. 닭들을 뛰어놀게 하죠. 적은 공간, 적은 숫자를 넓은 공간에서 활동적이게 만들죠. 거기서 만들어지는 계란의 숫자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 계란을 얘기하는 데는 다른 어떤 큰 요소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avian, 어, avian influenza, 에이아이죠. 이런 그 조류 인플루엔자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닭 혹은 조류, 그 닭이나 오리나 이런 것들을 어, 도태시켰기 때문에 나오는 계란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아, 요즘에는 건강한 닭에서 나오는 건강한 계란을 먹겠다라고 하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사, 상황입니다. 유기농도 마찬가지죠. 따라서 이런 쪽도 시대가 변하면서 문화가 좋아지고 또 생활의 환경이 좋아지면서 나타나는 중요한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피해야 하는 창업 아이템 worst 파이브입니다. 우선 어, 구직자가 하고 싶은 창업 아이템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아, 취업 대신에 창업을 고려한 적이 있다. 구직자에게 확인해 봤어요. 그 중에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상당히 많은 숫자가 구직을 하지 않고 창업을 하고 싶다, 창업을 고려해 봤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어떤 쪽의 사업을 생각해 봤느냐? 제일 많은 것이 프랜차이즈 사업, 그리고 음식점, 푸드트럭, 온라인 쇼핑몰, 컨텐츠 관련 사업, 유튜버가 있고요. 서비스 대행업, 심부름이나 청소, 오프라인 소매 판매업, 모바일 앱 관련 사업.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전통적으로 과거에 많이 했던 사업인, 어, 오프라인 소매 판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은 수치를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프랜차이즈는 왜 할까요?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왜? 이미 성공한 회사에서 운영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적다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자, 피해야 할 창업 아이템 첫 번째, 커피숍입니다. 커피숍 여러분 굉장히 많죠. 우리 학교 앞에만 해도 커피숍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뭐 드롭탑도 있고요. 어, I'm 음, 일 리터 그리고 뭐 하여튼 엄청나게 많습니다. 칠사사니 주변에 커피숍이, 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음식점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러면 이천십팔 년쯤, 어, 시장은 얼마가 되느냐? 매출액 기준으로 칠조 팔천오백억이에요. 상당히 크죠. 그런데 업체당 매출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 어우, 할만하네요. 그런데 여기에 숨어있는 현실적인 걸 보시면 업체당 영업이익은 천오백만 원이에요. 천오백만 원이 클까요? 적을까요? 제가 보기엔 크진 않습니다. 왜? 굉장히 보-, 이, 아, 일 인당 인건비를 갖고 가기에도 적은 숫자라는 거죠. 자, 그 다음 흑자 매장에서의 영업이익률은 십구 점 삼 퍼센트, 적자 매장에서의 적자 매장의 비율, 상당히 많은 숫자의 커피숍이 있는데 그러면 적자를 보는 매장은 몇 개다? 십일 퍼센트. 열 개 중에 하나는 적자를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프를 보시면 창업한 커피숍의 숫자도 늘어나지만 그에 비해 폐업한 숫자도 늘어나는 것입니다. 왜 늘어날까요? 폐업한 숫자가.
장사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뛰어든다는 거죠. 이미 포화 상태인 겁니다. 자, 우리가 라이프 사이클 중에 시장의 수요, 공급, 이것이 역전되는 그런 현상에 해당하는 업종이 커피숍인 겁니다. 자, 커피숍도 마-, 아, 편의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편의점인데요. 이천십구 년, 어, 산, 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조사한 결과인데 편의점의 점포수는, 어, 이천십구 년에 대략 삼만 사천 개에서 삼만 육천 개 정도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점포당 매출액 증감률 추이를 보시면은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서부터 유월 육 개월 동안 이익을, 매출액이 증가했던 것이 딱 오월 한 달밖에 없어요. 계속 감소 추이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코비드 나인틴 시작 시점이기 때문에 매출이 감소할 수도 있다라는 전제로 놓고 보더라도 매출액의 감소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더 문제가 되는 요소입니다. 편의점의 수익 구조를 볼까요? 점주가 보통 한 팔백만 원 정도를 갖고 간다고 해요. 그런데 그 점주가 갖고 가는 팔백만 원 안엔 무엇이 들어있느냐? 알바비 원, 알바 원, 알바 투 월급이 있죠. 오전 알바비가 백오십만 원, 오후 알바비가 이백만 원, 임대료가 이백만 원이에요. 가게 유지비가 백만 원 들어가고요. 그럼 팔백만 원에서 실제로 어, 어, 점주가 갖고 가는 돈이 얼마냐? 백오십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죠. 백오십만 원 갖고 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삼 인 가구의 가장이라면 백오십만 원 갖고 생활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편의점 자체도 피해야 되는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다음 치킨집입니다. 과거에 굉장히 많은 정년 퇴직자분들이 치킨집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나라 굉장히 좋아하죠. 치맥. 특히, 어, 얼마 전 도쿄올림픽 때 치맥 많이 하셨겠죠. 댁에서. 보시면 창업 숫자, 폐업 숫자를 보시면 창업 숫자는 계속 줄어들어요. 폐업 숫자는 늘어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치킨집도 마찬가지 수요와 공급에서 이미 역전현상입니다. 더 많은 우리가 어, 실제적으로 치킨집을, 치킨집이 운영할 수 있는 그 운영자금, 매출보다도 더 많은 유지관리 비용이 든다는 거죠. 그만큼 찾아가는 숫자, 치킨집의 매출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지자체별 치킨집 창업 폐업 상위 열 개 지역을 보시면은, 어, 다행히 그래도 전라남도 지역에서 폐업이 좀 저, 없네요. 상위 열 개 지역에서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도권에 상당히 많이 분포한 것 같아요.
자, 다음 미용실입니다. 네 번째 피해야 되는 창업 아이템 worst five. 요식업만큼 굉장히 심각한 것이 미용실입니다. 일 년 이내에 폐업하는 게 어느 정도냐? 이십 퍼센트랍니다. 이십 퍼센트. 즉 열 개 중에 두 개, 창업하는 다섯 개 중에 하나가 일 년 이내에 폐업을 한다는 것이죠. 자, 창업을 할 때 어땠을까요? 특히나 미용실의 경우는 많은 인테리어 비용이 소요가 돼요. 혼자 창업하기도 어렵죠. 다, 다수의 디자이너나, 어, 도와주는 서버들도 필요하죠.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사 인 미만의, 어, 미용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 지금 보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어, 미용실, 뷰티샵들이, 어, 사양 추세, 폐업이 굉장히 늘어나고 문제가 많은 그런 그래프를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앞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음식점이 그렇습니다. 특히나 코비드 나인틴 이 시기에는 점점점 피해야 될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음식점이에요. 왜 그럴까요? 코비드 나인틴 이 시기에는 사람들이 모일 수가 없죠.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두 사람까지밖에 못 모이고 또 네 사람까지밖에 못 모이고 일정한 공간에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한계가 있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 뭘 해야 되죠? 배달입니다. 근데 배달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추가되는 비용들이 들어요. 배달할 수 있는 패키지를 준비해야 되죠. 또 배달하는 업체하고 컨택을 해야 되죠. 이 비용이 사실은 저도 그런 생각을 가끔 하긴 하는데 어, 별로 바람직한 생각은 아니긴 하지만 과거에 음, 뭐 짜장면, 탕수육, 짬뽕 배달할 때 추가 비용 안 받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은요, 추가 비용을 받아요. 많이 억울하다는 느낌도 드는, 음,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이긴 하지만 그런 생각까지 든다는 거죠. 그래서 음식점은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데 모이지 못하고, 모이지 못하니까 배달을 해야 되는데 배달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추가적인 비용이나 추가적인 요소들이 많이 발생하고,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요소를 작용하기 때문에 피해야 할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시대가 바뀌면 코비드 나인틴이 없어지고 상황이 바뀌면 음식점은 또 어쩔지 모르겠어요. 좋아질 수도 있을 겁니다. 다른 부분, 치킨집이나 미용실이나 편의점이나 어, 이런 앞에 설명되었던 네 개의 업체하고 그 아이템과는 조금 다르죠. 결을 달리합니다. 음식점은. 하지만 지금 시대에서는 음식점도 피해야 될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라는 것 말씀드립니다. 아, 우선 여러분 그러면 성공을 하는 것이 좋은데 안 좋은 가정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된다고요. 즉 청년 창업의 실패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실패하는 것을 피해 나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청년 창업 실패 원인은 뭘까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가장 많은 것이 준비 부족입니다. 삼십오 퍼센트가 준비 부족이라는 거죠. 즉 창업 아이템, 아, 내가 보기에 굉장히 좋아. 이건 사업성이 좋아. 나 해볼래? 내가 갖고 있는 돈도 있어? 라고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창업 아이템에 대한 검증을 받으셔야 되고요. 손익분기점 따져보셔야 되고요. 법적인 제한이, 제약이 얼마나 걸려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이러한 준비를 탄탄히 하시고 그 다음 그걸 하고도 경영을 해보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어, 것이 이십삼 퍼센트 경영 미숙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또 이 경영 미숙에는 또 하나 포함되는 것이 직원관리입니다. 직원관리 소홀 문제가 십삼 퍼센트, 이렇게 경영 자체에 대한 부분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게 차지한다는 것이죠. 서울시 이천십오 년 결과, 조사 결과고요. 자, 어, 요 신문 내용을 제가 스크랩 해봤는데요. 이천이십 년 수익률 높은 유망 창업 아이템, 피씨방 창업입니다. 코인 노래방, 세차장 창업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피씨방이나 코인 노래방, 아, 피씨 창, 피씨방은, 어, 사실은 그렇게 긍정적인 어떤 이미지가 아니었어요. 어, 피씨방 가서, 어, 게임, 인터넷 게임 많이 하고 또 생각해보면 뭐 담배 자욱한 그런 공간 생각나고요. 근데 지금은 보면 피씨방 가면 오락하니? 라고 얘기하면 오락보다는 맛있는 음식 먹으러 간다는 친구들도 많이 보여요. 어, 피씨 토랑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더라고요. 피씨방 가서 피씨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피씨 어떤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쪽의 것들도 많이 변화되었다. 이것이 결국, 어, 창업 아이템의 전환, 아이템을 생각할 때 스캠퍼 중에 하나, 변환되거나 요소를 바꿔놓거나 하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죠. 좋은 하나의 성공 사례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스크랩 해봤습니다. 직원 없이 운영 가능한 이유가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신문 스크랩 내용인데요. 어, 신분증 지문 대조로 미성년자인지 판별해서 출입시키는 입출입 시스템 구축. 왜? 피씨방 열 시 이후에는 청소년 출입 금지죠. 관제센터에서 실시간으로 씨씨티비를 보면서 매장을 지켜준다. 무인으로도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결국 또한 사 차 산업과 연결된 창업 아이템으로 변형되고, 아, 합쳐지고 또 줄어들고 이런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내부에 셀프바가 마련되어 있어서 고객, 고객이 직접 먹거리를 해결한다. 이런 것이 먹는 것 자체가 피씨방의 어떤 피씨를 사용하는 피씨방 이용료가 작은 반면에 이런 음식 먹거리에 대한 판매량이 증가해서 어, 이것이 수익으로 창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